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2장 부르시겠습니다. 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그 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그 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5장 1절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부터 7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5장 1절. 나는 여러분 가운데 장로로 있는 이들에게 같은 장로로서 또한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앞으로 나타날 영광을 함께 누릴 사람으로서 권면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 떼를 먹이십시오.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그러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변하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젊은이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도 나이가 많은 이들에게 복종하십시오. 모두가 서로서로 겸손의 옷을 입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 자기를 낮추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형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마지막 부분에서 베드로전서 마지막 부분에서 몇 가지 강조점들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에서는 지도자들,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5절부터 7절까지 말씀에서는 교회에서 따르는 사람들, 젊은 사람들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오늘 대비되는 단어가 장로라는 단어와 젊은이라는 단어로 구별을 하고 있죠. 이 장로의 어원은 굉장히 깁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미 출애굽기부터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부족의 어른들을 우리가 장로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신약시대에 오면은 이 장로의 의미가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대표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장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의 직제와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그 당시에 중요한 직제는 사도입니다. 사도, 그 다음에 교사라는 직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장로가 있습니다. 장로가 중요해요. 그리고 생각밖에 성경에서 목사라는 단어가 거의 없습니다. 한 번 정도 등장을 하는데 그것도 우리가 번역할 때 목사라고 번역을 해서 목사지, 내용으로 본다면 목자의 개념이 강합니다. 그래서 목자, 목사 같은 개념으로 쓰는데 장로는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가 감독이라는 단어도 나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는 이유는 그 당시의 직제와 지금의 직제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은 교회가 중요한 직제, 우리는 성결교회라 장로교회만큼 그렇게 강조를 하진 않습니다만은 장로교회에서는 이걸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장로는 둘이 있다. 우리 장로는 둘이 있다. 하나는 우리가 가르치는 장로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치리하는 장로가 있다. 장로교에서는 이 말을 많이 씁니다. 이 말을 우리식으로 말하면 목사와 장로가 있다. 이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장로교에서는 목사도 가르치는 장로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그 말씀들을 왜 그분들이 이렇게 하게 됐는가를 근거를 따져보면은 이 말씀 때문에 그래요. 5장 1절 말씀에서 보면은 여러분 가운데 장로로 있는 이에게, 그렇죠? 같은 장로로서 말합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럼 베드로도 지금 뭐라고 표현하는 겁니까? 장로로 표현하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를. 그러니까 베드로는 사실은 사도죠. 사도지만 사람들을 가르치는 교회의 역할을 이끌고 전체 책임지는 역할들을 할 때는 장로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장로는 두 가지 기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의 기능과 장로의 기능을 같이 하고 있고, 그러면서 성도들을 온전하게 이끄는 역할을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로와 틀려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두 가지 기능을 같이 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이끌어가는 책임을 가진 사람으로서 이 사명을 감당할 때 어떻게 감당해야 하는가, 이런 내용으로 이 말씀을 이해하면 좋습니다. 자, 여기 처음 말씀한 것처럼 베드로가 자신도 장로라고 표현했죠. 그렇죠. 같은 장로로서. 이 표현은 나도 장로입니다마는 장로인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권면합니다 하는 내용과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나오는 데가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죠. 사도 바울은 분명히 디도에게 또 디모데에게 직접적으로 말을 했습니다마는 이건 직접적인 개인에게 한 말보다는 전반적으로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장로들에게 다 권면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장로들이 사명을 감당할 때 어떤 마음들을 가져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인데요. 여기 5장 1절 말씀에 보니까 또한 거기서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앞으로 나타날 영광을 함께 누릴 사람으로서 권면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참 재밌게도요, 사명을 이야기할 때 먼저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를 먼저 얘기를 해요. 그렇죠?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예요? 고난의 증인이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나는 경험한 사람이고 그 사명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강조하는 겁니다. 신앙이 먼저예요. 그렇죠. 교회의 모든 직분들은 마찬가지인데 신앙이 먼저예요. 그가 전문가로서 교회를 경영하고 이런 말을 우리는 안 써요. 왜 안 씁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본인이 믿음 가운데 바로 서 있고 그리스도에 대해서 똑바로 서 있고 이것이 모든 사람들을 잘 가르치고 이끌 수 있는 능력이에요. 가르칠 수 있는 전문적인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믿음으로 체험하였는가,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가를 바로 알고 있는가, 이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고난의 증인이라는 말을 하면서 그 다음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은 앞으로 나타날 영광을 함께 누릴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는 온전하게 희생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 가운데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것을 소망으로 갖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을 다 천국 보낼 테니까 나는 지옥 가도 괜찮아요. 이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나도 똑바로 서는 것이고 사명을 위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지만 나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서는 것을 중요하게 여겨요. 제가 이 부분을 잘 구별해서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 어떤 경우라 할지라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요. 사명도 그 다음에 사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을 알고 나니까 아, 이 사명을 감당했구나 해서 하는 사명이 맞은 것이지, 나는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고 내 신앙이 별 문제 없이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들만 섬긴다. 이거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일에 대해서만 마음을 갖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일보다 중요한 건 신앙이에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장래 소망에 관한 문제, 이 문제를 먼저 가지고 있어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섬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 앞에 앞으로 나타날 장차의 영광은 여러 면에서 중요해요. 여러분 계속해서 성경에서 데살로니가 서신에서도 그렇고 재림에 관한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걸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래요. 내가 지금 똑바로 살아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온전한 칭찬을 받기 위해서예요. 내가 온전하게 살았던 그 내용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서야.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마음으로 온전하게 살도록 하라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다 좋게 시작을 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목사 중에 타락한 사람도 나오고 장로 중에 타락한 사람도 나오고, 그러면 사람들은 다 원래 본성의 문제라든가 아니면 그 사람의 자격의 문제라든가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예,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들은 신학교에서도 또 목사 안수 받는 과정에서도 검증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해요. 요즘들은 그 사람의 심성에 관한 것도 검사를 합니다. 어떤 정신적인 불안정한 문제가 없는가도 검사를 해요. 우리 때는 그런 거 없었습니다. 소명이 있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르면 됐지, 그 사람의 어떤 심성이라든가 정신적인 성향이라든가 이런 걸 검사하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자꾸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니까 그런 것도 합니다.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어떤 교단에서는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교단이라고 이름을 붙이기도 민망하게 하는 그런 시스템 속에서는 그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지금도 6개월 만에 목사 안수 받는 곳이 나오기도 해요. 그럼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사실은 가장 근본적인 문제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나타날 영광을 생각하고 사는 사람인가? 이 문제를 봐야 돼요.
또 한 가지는 처음 시작할 때는 정신 상태도 좋았고 심성도 좋았고 그리고 성도를 사랑하는 마음도 뜨거웠고 하나님에 대한 열정도 뜨거웠어요. 근데 지나가는 과정 속에서 뭔가 욕망이 자꾸 그 안에 개입되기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잘못된 경우들도 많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잘못될 씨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버려 두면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존재의 모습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잘못될 가능성은 누구나 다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당시 교회, 지금도 아니고 그 당시 교회에서 장로를 세울 때 얼마나 신중했겠어요. 그렇죠? 늘 순교의 문제가 생겨서 장로가 되면 죽고 장로가 되면 죽고 이런 시대예요. 맨 먼저 누가 죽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제일 역할을 크게 하는 사람들을 먼저 당연히 죽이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 사람들을 교회 안에서 뭐 우리로 말하면은 목사를 세우는 과정들이 굉장히 어려웠다고 합니다. 왜 안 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되면 죽는데 왜 하려고 합니까? 이런 문제 가운데서도 그래도 네가 해야 돼. 이렇게 말을 하면은 그 사람이 그 역할을 맡게 되고 그러다는 결국 죽게 되고 이런 과정 속에서인데도 여기서 나오는 내용을 볼 것 같으면은 나중에 잘못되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잘못되는 문제들을 위해서 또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어떤 문제들이 문제가 됐을까 하면 2절 말씀입니다. 2절 말씀 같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십시오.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사명은 뭐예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는 거예요. 모든 성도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모든 성도들을 바른 방향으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장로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봤더니 이런 문제가 생기네요. 첫 번째, 억지로 해요. 이해되시죠? 아까 말한 것처럼 서로 안 하려고 하는 입장 속에서, 서로 안 하는 입장 속에서 우리가 이런 역할들을 맡게 될 때 얼마나 힘들을까 하는 것이죠. 연세 많으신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들이 젊었을 때 목회를 할 때는 교회에서 재정부를 서로 안 하려고 그랬대요. 네, 재정부를 서로 안 하려고 했대요. 왜 안 하려고 했겠어요? 헌금도 얼마 없는데, 그렇죠. 헌금도 얼마 없는데 교회 관리비도 내야 되고 뭐 시설도 고쳐야 되는데 그때마다 고역이었다는 거예요. 맡은 사람이. 그렇죠? 아, 없으니까 못하면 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본인의 마음 가운데는 하고 싶죠. 근데 돈이 없어요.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걸리는 게 뭐였겠습니까? 목사님 사례비였겠죠. 네, 목사님 사례비였겠죠. 그러니까 이게 늘 마음에 걸리니까 서로 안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맡았다가도 나 안 하겠다고 말을 했답니다. 근데 교회가 넉넉해지니까 서로 하려고 하더래요. 뭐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재정부를 맡는다고 해서 본인이 이익되는 건 없습니다. 그런데 얼마든지 자기가 마음껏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더라는 거죠. 저는 어렸을 때 그 말을 들으면서 늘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서로 여러분 이 부분들을 늘 잘 생각을 하시는데요. 교회에서 역할을 감당할 때 이런 원칙을 꼭 가지고 계세요. 서로 하려고 하거든 양보를 하세요. 그렇죠? 서로 하려고 하거든 양보를 하세요. 아무도 안 하려고 하거든 그것을 짊어지세요.
이게 주님의 일을 하는 원칙 속에서는 너무 중요한 거예요. 제가 말을 참 쉽게 해서 그렇지 어려운 일이죠? 안 하려고 할 때는 안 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하려고 할 때는 하고 싶은 이유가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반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안 하려고 하면은 꼭 하세요. 나라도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시고요. 사람들이 서로 하려고 하거든 그분들이 할 수 있도록 하세요. 여기서도 아마 그런 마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뜻도 중요하고 자진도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 중에 보니까 아까 말한 내용과도 관련이 되는데 또 서로 하려는 마음들 중에 생기는 것들은 뭐가 있습니까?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아까 조금 전에 말한 내용으로 보면은 뭐 순교를 당할 수도 있고 이런 상황인데 뭘 그렇게 더러운 이익을 탐할 게 뭐가 있었겠어요? 사람은 참 묘합니다. 그렇죠? 더러운 이익을 탐한다는 내용이 우리가 가장 직접적인 내용은 성도들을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얻는 이익 자체에 눈이 어두워서 하는 사명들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뜻도 있겠죠? 예, 과거에도 순교도 당하지만 또 알고 보면은 실제적으로 성도들에게 그 가르치는 사람들에게 잘하라는 말씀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인 사례의 문제는 그때도 있었을 걸로 보고 있고요. 또 이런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가르치다 보면 어떻게 합니까? 아, 우리 장로님, 장로님 그러지 않겠어요? 근데 이것 자체에 매여서 뭔가 권위 있는 것처럼 그러지 마라 하는 것이죠. 그 다음 나오는 말씀에 그게 나옵니다. 3절 말씀 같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제가 그런 모습을 못 봤습니다만은 자기의 직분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너 어떻게 장로한테 이럴 수가 있어? 어떻게 목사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이런 말들을 제가 들어보지는 못했어요. 우리 교회에서. 근데 잘못하다 보면 뭔가 좀 질서가 깨지고 뭔가 문제가 부딪히면은 이런 말을 하고 싶을 때도 있겠죠. 예, 권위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목사가 말하면 들어야지 이런 말도 하고 싶을 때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배하려고. 맡겨진 사람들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가끔 목사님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 부분은 늘 얘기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요, 순종을 잘하셔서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하면 딱 지적을 해요. 그 부분을. 그분이 말한 그 많은 내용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내가 하자는 대로 잘 따라서 하세요. 이런 뜻으로 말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것을 지적을 합니다. 하면서 그렇게 말하지 마. 그렇게 말하지 마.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말하지 마. 누구도 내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은 아니야. 뜻이 같아요. 그분이 말한 내용이나 내가 말한 내용이나 다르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라도 젊은 목사님들이 내 삶 가운데서 내 교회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마음을 갖는 것을 제가 금하고 싶어서 그 말을 합니다. 제가 이 말을 왜 하는지 알겠죠? 목사도 마찬가지고요. 장로도 마찬가지고요. 교회에서도 알게 모르게 어떤 직책을 맡게 되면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생각을 자꾸 가지려 하는 성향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참 묘한 건 성향을 가진 사람은 몰라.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알아.
이것들을 언제나 나 자신에게 지켜보는 거죠. 교회의 직분과 직책은 결국은 다 돌아가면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 사람이 맡았지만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맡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그런 모습을 볼 때는 내 자신을 먼저 보세요. 그러면 나는 이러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죠. 그럼 우리의 모델은 누구인가? 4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변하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계속 강조하는데 바로 그냥 예수님이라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목자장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들을 가르치고 우리들을 인도하는 분의 가장 대표되는 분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일부러 목자장이라는 말을 썼고, 그분 앞에 섰을 때 말씀을 가르치는 자로서 성도를 잘 이끄는 자로서 면류관을 받게 되는 것은 어떻게 된 겁니까? 잘 가르치고 바르게 인도해 있을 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자, 5절 말씀부터 보면 젊은이들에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 젊은이는 그냥 청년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장로를 빼놓고는 다 젊은이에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이 말은 이런 말도 됩니다. 당신들도 언젠가는 장로가 될 사람들입니다. 이런 뜻도 되는 말이에요. 자, 그렇게 본다면 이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 뭐가 있겠는가 하는 것이죠. 자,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젊은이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도 나이가 많은 이들에게 복종하십시오. 모두가 서로서로 겸손의 옷을 입으십시오. 여기 보시면 나옵니다만은 5절에서 나이가 많은 이들에게 복종하십시오라는 단어를 쓰고 있으면서 사실은 앞에 있는 장로를 가르치는 말이에요. 그렇죠? 교회 안에서 젊은 사람과 나이 많은 사람들의 어떤 대립되는 구조 속에서 갈등하는 내용으로도 볼 수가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장로들을 앞에 가리키고 있는 장로들을 잘 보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난외주에도 그 부분을 표현을 합니다. 나이 많은 분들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장로들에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왜 그러는가? 그분들이 온전하게 이끌고 있기 때문에 온전하게 이끄는 가운데서 중요한 건 뭐예요? 복종이 중요해요. 잘 따르는 것이. 시대의 사조에서는 복종, 순종이라는 말을 이제는 별로 안 좋아하는 말이 되었습니다만은, 근데 교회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 너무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에 가장 중요한 자세는 알고 보면은 순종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순종에 관한 내용들이 교회에서 함께 그렇게 살피고 있죠. 사도 바울은 서로 순종하라, 서로 복종하라는 말도 했어요. 누가 높은 사람이고 누가 낮은 사람이기 때문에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에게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서로 순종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을 했죠. 자, 그 다음에 뭘 말합니까? 겸손에 대해서 말을 해요. 겸손. 그래서 이 겸손 가운데서 말하는데 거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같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아멘. 이 말씀은 잠언 3장 34절 말씀을 인용했다고 써있죠. 자, 여러분 이 말씀을 늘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누구를 좋아하세요?
교만한 자를 좋아하세요? 겸손한 자를 좋아하세요? 겸손한 자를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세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싶으면 겸손하세요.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자기 자신을 낮추라는 겁니다. 어디로 낮춰요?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로 자기를 낮추라. 저는 겸손에 대해서 말할 때 나를 낮춰라라는 말보다 하나님을 인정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을 인정하면 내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가는 너무 당연하게 잘 알아요. 세상에서도 그런 말을 합니다. 겸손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대가를 만나라 이런 얘기를 해요. 대가를 만나면 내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가를 알게 돼요. 신앙적인 측면에서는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아래 내가 산다는 걸 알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사명을 감당하는 걸 알면 내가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것은 순종과 겸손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낮춰라. 그러면 누가 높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신다. 언제요? 때가 되면. 때가 되면. 자, 마지막 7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우리가 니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니? 그렇죠? 머리카락을 셀 수 있니? 우리의 삶 가운데서 너희들이 아무리 예쁘게 가까운다 할지라도 들에 피어있는 들꽃보다 우리가 더 아름답니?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많지 않습니다. 이것만 인정해도 사실은 걱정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이 걱정함으로 말미암아 변화시킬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없어요. 마음의 병만 더 깊어져요. 오늘 여기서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돌본다는 걸 생각하라. 그러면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래도 걱정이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내가 걱정한다고 해서 될 일도 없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으로만 가능하다. 이런 말씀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부분들을 누구한테 말한 겁니까? 우리가 성도들, 우리가 지금으로 보면 젊은이들, 따르는 사람들에게 겸손하라, 복종하라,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아래서 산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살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교회가 많은 걱정들을 할 때도 있죠. 목사님을 걱정할 때도 있을 것이고 장로님을 걱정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악한 일이라든가 나쁜 일이 아니면 복종을 하세요. 그리고 어떤 때는 너무 걱정될 거 아니야. 우리 교회가 미래가 어떻게 해야 돼? 저런 목사님 앞에서 우리 교회가 정말 커질 수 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이런 내용도 아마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 맡겨. 하나님께 맡겨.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함께 하실 거야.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뜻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살아온 경험 속에서 그런 거 있으시잖아요. 엄청 걱정했는데 내가 생각지 않은 방법으로 이루어지고 바뀌어지고 새로워지는 것들 경험하셨잖아요. 그 경험을 가지고 하나님께 맡김으로 오늘도 근심 없이 걱정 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로 살 수 있는 귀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다고 하면서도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하기도 하고 어쩔 수 없어서 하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다고 말하면서도 순종하지 못하고 내 생각 때문에 내 고집 때문에 겸손하지 못할 때도 있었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지도자는 지도자의 역할 속에서, 따르는 이는 따르는 이의 입장 속에서 사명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하여 겪는 어려움들이 큽니다. 불안과 위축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변화를 겪게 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로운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어려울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고난 가운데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셔서 주님으로 회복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서 복음 증거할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감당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 중에 있는 식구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항암 치료받는 식구들, 또 암으로 수술한 식구들 다 기억해 주셔서 통증이 없게 하여 주시고 또 번지는 것이 사라지게 하시고 오히려 주님 안에서 완벽하게 치유되어 하나님이 살리셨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삶을 고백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감당해야 될 어려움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서도 그 어려움들을 겪을 때 주님께서 도와주시는 능력으로 회복하며 서게 하여 주옵소서. 어린 자녀들 중에 장기적인 치료를 받고 있는 자녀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잘 치료되게 하시고 면역력 좋아지게 하시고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성장 발달도 원만하게 잘 이루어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여러 가지 사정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근심을 가지고 있는 식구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함으로 걱정 근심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시대가 아파서 우리의 마음도 아픈 식구들이 참 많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마음도 건강하게 하시고 정신도 건강하게 하시고 영적인 능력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하여 사명들을 감당할 때에도 결단을 할 때에도 힘든 과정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지도자들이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결정할 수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좋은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국민들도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서로 용납하게 하시고 서로 한마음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오랫동안 쓰임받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뜻 가운데서 바로 살기 원하고 또 하나님께서 응답하기를 원해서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식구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입대하는 자녀 있습니다. 추운 계절이지만 주님께서 친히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훈련을 잘 감당하고 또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